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7장 13절에서 20절까지 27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7장 13절에서 27절까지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그 찾는 자가 적으니라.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의 노릇을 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함께 하겠습니다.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세 가지 주제의 말씀을 각기 또 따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질 수 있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그다음에 좋은 나무는 좋은 열매를, 나쁜 열매는 나쁜 열매를 안다. 그래서 열매를 보면 알다, 이런 말씀이 있고, 또 마지막에 보면은 반석 위에 집을 지어라. 그래서 세 가지 주제를 말씀하고 있는 것 같지만 사실 이 세 가지는 각기 다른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한 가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5장에서부터 계속되어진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삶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그와 대조되는 외식하는 자들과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의 삶을 계속해서 대조하시면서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이 말씀을 계속해서 또 다른 이 세 가지의 주제로 말씀하고 있는, 그러니까 같은 말씀을 계속해서 하고 계시는 그런 흐름이라는 것을 우리가 잘 이해하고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이 산상수훈에서 계속 두 가지 문을 대조를 하고 있죠. 외식하는 자와 그렇지 않은 자, 계속해서 이 비교를 하면서 오늘 이 말씀에도 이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것은 바로 예수님의 길, 외식하지 않는 자의 길을 말씀하는 것이고, 넓은 문, 넓은 길로 가는 것은 외식하는 자들의 길이라는 것을 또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더 나은 의의 문으로 가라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러나 그 문은 쉽지 않다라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왜냐, 그 문은 좁은 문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이죠. 좁고 험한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13절 14절 말씀에 보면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딱 대조되는 두 말씀이 있죠. 바로 생명과 멸망, 이 두 가지 대조가 정확하게 대조를 이루게 되면서 좁은 문은 생명으로, 넓은 문은 멸망으로 가는 길이다 라고 분명하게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시는 말씀이에요. 멸망으로 인도한 문은 넓은 문입니다. 세상에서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길이고 우월한 위치를 차지할 수 있는 그런 길이 넓은 문이에요. 하지만 그 문의 종착지는 멸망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좁은 문은 아주 좁은 길이에요. 예수님이 가셨던 그 길, 가시밭길, 고난의 길입니다. 그러나 그 길의 종착지는 생명이다라는 것에 대해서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고, 이 말씀은 우리에게 너희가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는 말씀이 아니에요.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선택하라가 아니라 좁은 문으로 가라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구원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함께 이 예배 자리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은 이것을 신앙으로 고백하시는 줄로 믿어요. 오직 예수의 길 외에는 생명으로 가는 문은 없다. 그 길은 없다라는 것을 분명히 고백하시는 성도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믿으시죠? 어디서나 당당히 고백하시죠? 오늘 많은 젊은이들이나 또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기독교는 왜 이렇게 독단적인 종교이냐? 다른 종교들은 다 그냥 서로 화합하고 타협하고 서로 상생하면서 너희도 인정해주고 우리도 인정해주고 아주 넓은 아량을 가지고 고지식하지 않고 옛날 사고방식을 가지지 않은 현대인들이 아주 아량이 넓은 아주 좋은 마음을 가진 그런 아주 현대적인 마인드를 가진 그런 아주 좋은 마음으로 다 서로를 서로를 인정해주고 평화를 지키고 서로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그런 것이 아주 나이스한 사람이고 좋은 사람, 그런 종교가 아주 훌륭한 종교가 아니냐? 그런데 왜 너희 기독교는 그렇게 그냥 고리타분하게 그거를 고집하느냐? 다른 신들은 인정하지 않고 자신들의 종교만 인정하는 그런 아주 그냥 아주 생각이 짧은 그런 종교인 것처럼 되고 있는 오늘 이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다른 모든 부분에서는 그들의 눈높이를 맞춰줄 수 있고 우리 교회의 문턱을 낮춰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단 한 가지 우리가 절대로 세상이 아무리 우리를 향해서 그런 질타를 할지라도 양보할 수 없는 단 한 가지는 무엇입니까? 좁은 문, 좁은 길, 그 길 끝에 생명의 길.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오직 생명의 길은 없다라는 것. 예수님만이 오직 양의 문이 되시고 다른 모든 문들은 절도요 강도라고 요한복음에서 말씀하셨어요. 이것만큼은 아무리 우리가 세상에서 이러한 여러 가지 말들로 인해서 고난을 당하고 이 사실 때문에 관계적인 어려움을 겪고 그들이 우리에게 벽을 만들고 넓은 거리를 두게 될지라도 이것만큼은 우리가 절대로 양보해서는 안 되는 절대적인 진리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15절 말씀을 보십시오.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아주 달콤한 말들로 우리를 속일 수 있습니다. 꼭 그 길이 아니더라도 산 꼭대기가 하나면 그 산에 올라가는 길은 여러 길일 수 있지 않느냐. 아주 우리를 현혹하는, 유혹하는 거짓 선지자들의 유혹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그 거짓 선지자들에게 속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그러면서 그들을 어떻게 거짓 선지자들인지 아닌지 구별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말씀이 바로 16절 이하에 있는 그런 말씀인데 16절 말씀 다시 보겠습니다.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이 말씀을 우리가 읽다 보면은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아, 좋은 열매를 맺는 나무가 좋은 나무고 나쁜 열매를 맺는 나무는 나쁜 나무니까 좋은 열매를 맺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해서 좋은 열매를 맺는 좋은 나무가 됩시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그럼 뒤에 이어지는 본문 말씀도 읽다가 보면은 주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된다, 이런 말씀들이 있다 보니까 우리가 자꾸 우리가 선한 행실, 옳은 행실, 하나님 앞에 인정받을 수 있는 아주 아름다운 그런 열심의 어떤 행함들을 해야 된다라는 말씀으로 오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은 그런 말씀이 아니에요.
그렇게 보기보다는 이 말씀은 15절 말씀을 다시 보십시다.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락질하는 이리다라고 말씀하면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것은 구별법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좋은 열매를 맺는 열심의 어떤 행함을 하자는 말이 아니라 그들의 열매를 보면 이 열매를 맺는 나무가 어떤 나무를 맺는, 어떤 열매를 맺는 나무인지 그 정체를 알 수 있다라는 뜻이에요. 겉으로 봤을 때 이 나무가 구별이 되지 않을 수 있어요. 겉모습은 아주 아름다워 보이는 나무의 모습을 가지고 있지만 실상 그 열매를 봤을 때 좋지 못한 열매가 맺히는 것을 보면 아무리 겉모습이 훌륭해도 그 나무는 어떤 나무입니까? 좋지 않은 나무예요. 나쁜 나무인 것이에요. 겉으로 보기에는 아무리 좀 화려해 보이지 않고 초라해 보이더라도 그 열매가 좋은 열매가 맺혀진다면 그 나무는 어떤 나무라는 것입니까? 좋은 나무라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겉모습으로 판단하지 말고 우리 지난 시간에 보았듯이 외식하는 자는 어떤 사람이라고 했습니까? 외식하는 자는 하나님을 신경 쓰기보다는 사람 앞에 보이는 자들이라고 하였죠. 나무 역시도 마찬가지예요. 나무 역시도 겉모습을 볼 것이 아니라 그 열매를 보면 아, 이 열매가 외식하는 자의 나쁜 열매인지 그렇지 않은 것인지 분별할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거짓 선지자들의 열매는 나쁜 열매가 맺혀지는 것이니 그들의 거짓에 속지 말고 분별하라라는 그런 말씀이 되겠다라는 것이죠. 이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 유대인들의 어떤 생각은 어떤 생각이었습니까? 그들의 구원론은 어떤 구원론이었나요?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유대인으로 태어났고 날 때부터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택받은 자들이다. 이미 구원받은 자들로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다. 저 이방인들은 개와 돼지와 같은 그런 족속들이다. 우리들은 태어날 때부터 좋은 나무로 태어나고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극상품 나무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심으셨고 저 이방 사람들은 들포도 나무로 심어져서 그들에게는 들포도 열매만 맺혀지는 종자부터가 다른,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 그들은 이방인들 개와 돼지와 같은 족속들, 이렇게 이미 구별을 해놓고 살아갔던 것이 그 당시 유대인들의 구원론이었어요. 구원론. 그렇게 구원받는다라고 생각을 했다는 것이죠. 이사야 5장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극상품 나무를 심었더니 들포도 열매를 맺음이 어찌미냐라고 한탄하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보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겉모습은 아주 아름다운 극상품 나무였지만 그들의 열매가 들포도 열매를 맺는 것을 볼 때 아, 속았다라는 것이죠. 이것의 정체는 나쁜 열매, 나쁜 나무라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오늘 이 본문 말씀이 왜 좋은 선한 행함을 통하여서 좋은 나무가 됩시다라는 그런 메시지가 아니라 다른 메시지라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일까? 그것이 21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 나옵니다. 21절 이하 말씀을 보겠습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말씀하고 있죠. 자, 여기까지만 보면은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열심히 행하는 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자다. 그래서 열심히 행해야 된다, 이런 말씀으로 보여줄 수 있지만 22절 말씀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을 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선한 행실, 좋은 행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막 행해지는 것을 보게 되죠. 선지자 노릇, 말씀을 막 잘 전하는 거예요. 귀신을 막 쫓아내는 일을 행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권능을 행하였습니다. 이렇게 우리의 선한 행실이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말하는 자들에게 예수님이 뭐라 대답하시죠? 23절 말씀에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열심히 선한 행실을 하기 위해서 막 주님의 이름으로 많은 막 이적을 행하고 권능을 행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들의 행함에 대해서 무엇이라 말씀하시죠? 네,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21절 말씀에 그럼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것은 어떤 행함일까요? 어떤 행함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걸까요? 막 성경을 통째로 탈탈탈 외워가지고 이 모든 하나님의 말씀을 율법적으로 잘 지켜내는 그 행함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걸까요? 그것이 아니라는 것에 대해서 24절 말씀에서 이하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24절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자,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어떤 자인가? 그 행함이 어떤 행함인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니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 반석 위에 집을 지었을 때 어떻게 됐습니까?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막 난리가 나도 그 집은 흔들리지 않는 그런 집이 되는 거예요. 근데 26절 말씀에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함으로 그 기초를 모래 위에 놓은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비가 나고 창수가 나면 와르르 다 무너진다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 여기 말씀을 잘 보면 집을 아주 아름다운 모습으로 훌륭하게 잘 짓고 그런 집이 좋은 집입니다라고 말씀하고 있나요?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죠? 이 집이 좋은 집인지 나쁜 집인지는 무엇으로 판단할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죠? 그 건물이 아름다운 모습으로 올라가고 말고가 아니라 그 기초를 반석 위에 놓느냐 모래 위에 놓느냐가 그 집이 좋은 집인지 나쁜 집인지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반석은 어떤 기초를 말씀하고 있는 걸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을 반석 위에 놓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 외의 모든 길, 예수 그리스도가 아닌 모든 길, 그 위에 쌓아 올리는 그 어떤 아름다운 집의 모양도 다 나쁜 집, 나쁜 열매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위에 집을 짓지 않는 모든 행동들은 다 불법이다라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이죠. 오해하지 말아야 될 복음이 있어요. 위험한 복음이 무엇이냐면은 자신의 의, 자신의 어떤 선한 행실들, 자신의 공로 위에 구원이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는 모든 복음들은 다 거짓 복음이에요. 오늘날 그런 복음을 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우리가 선한 행실을 하고 말씀들을 잘 지켜내는 것이 구원의 길이다. 그렇게 해야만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말하는 아주 위험한 복음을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절대 순서를 혼동하시면 안 돼요. 예수 그리스도라는 기초 위에 우리가 어떤 집을 짓든지 그 집은 흔들리지 않는 튼튼한 집이 됩니다. 그러나 모래 위, 자기 자신이 근거가 되어서, 자기 자신이 구원의 근거가 되어서 그 위에 아무리 좋은 아름다운 행실들로 아름다운 건물을 올려도 그 건물은 자기 자신이 근본이기 때문에 자기가 흔들리면 그 구원은 와르르 무너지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킵니까? 아니면 율법을 잘 지켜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일까요? 아주 미묘한 차이가 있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우리가 이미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면서 살아가는 것일까요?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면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일까요? 아주 비슷한 것처럼 보이지만 굉장히 미묘한 차이가 있고 기초적으로 근본이 다른 질문이 되겠죠. 결혼으로 한번 비유해 드리겠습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결혼하셨어요? 아니면 결혼하기 위해서 결혼하셨어요? 결혼을 하셨거나 하시지 않았거나 동일한 질문을 드릴게요. 사랑하기 때문에 결혼합니까? 아니면 결혼하기 위해서 사랑하나요? 잘 이해가 되시지 않으면 오늘 예배 마치시고 우리 부부가 되신 분들은 서로 한번 질문해 보십시오. 당신은 사랑해서 나랑 결혼했냐? 결혼하기 위해서 나를 사랑했냐? 비슷한 말 같지만 굉장히 큰 기초적인 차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똑같은 질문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이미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와 사랑으로 구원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최선을 다해서 지키는 선한 행실이 우리 가운데서 나오는 것인가요? 아니면 구원받기 위해서 예배도 드리고, 구원받기 위해서 헌금도 드리고, 구원받기 위해 사랑을 행하고 좋은 여러 가지 일들을 행하는 것인가요? 아주 미묘한 차이가 있는 것 같지만 이것 반석 위에 집을 짓느냐 모래 위에 집을 짓느냐 근본적인 질문의 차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어떤 것으로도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구원을 살 수 없어요. 그런 우리의 어떤 행실로 하나님의 구원을, 하나님의 사랑을 살 수 있다라고 여기는 것이야말로 굉장히 위험한 복음이라는 것이에요. 그건 자기 자신을 모래 위에 집을 짓는 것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그 어떤 선한 행위도 하나님을 만족시킬 수 없어요. 오직 우리의 신랑 되신 하나님의 전적인 사랑과 은혜로 우리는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랑 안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21절 말씀에 나와 있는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 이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그 행함은 다른 우리 안에서 나오는 외식하는 자와 같은 그런 어떤 선한 행실들, 나는 이런 계명도 잘 지켰고 저런 계명도 잘 지켰고 구원받을 만한 날 때부터 선택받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오직 전적인 은혜로 하나님께 은혜로 구원받았으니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집을 짓는 자, 예수 안에서 모든 공로를, 그 구원의 공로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자, 그 행함이 바로 반석 위에 집을 짓는 행함이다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 가르쳐 주시는 그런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무엇의 결론이 될까요? 우리 거슬러 올라가서 5장 20절 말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 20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을 듣는 백성들에게 이것은 마치 사형 선고와 같은 말씀이라고 했죠. 아니, 우리가 어떻게 일반적으로 그냥 서민들이 이 말씀을 들으면서 그냥 그물이나 던지고 밭에서 농사나 짓는 사람들이 이 말씀을 들을 때 이 말이 무슨 뜻인지 모르고 그냥 들으면 사형 선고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나은 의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습니까? 그들보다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더 잘 지켜낼 수 있습니까? 이것은 사형 선고예요. 천국에 못 들어간다. 그러나 그 뒤에 말씀이 계속해서 무엇을 대조하고 있죠? 그들의 행함, 그들의 외식이 하나님의 의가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 너희의 의다. 그 더 나은 의를 붙들어라. 오직 믿음으로만 구원받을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결론이 바로 이 5장과 6장, 7장 말씀에 다 관통하는 그런 메시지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이 예배 자리에 왜 나오셨습니까? 내가 예배를 빠지지 않고 잘 드려서 52주 헌금도 잘 드리고 열심히 아멘 아멘 하고 기도하고 그런 것을 통해서 구원을 얻기 위해서 오셨습니까? 아니면 이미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기에 그 구원의 은혜와 그 구원의 사랑 때문에 감격하여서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것으로 하나님 아버지를 만나러 오고 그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오셨습니까? 비슷해 보이죠? 그러나 큰 차이가 있다라는 것이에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으니 하나님의 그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오직 그 구원의 공로를 하나님 앞에 날마다 올려드릴 줄 아시는 그런 귀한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